안녕하십니까. 2025년 1월 달에 시험을 보았던 사회복지사 1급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역사회 복지론입니다. 2교시에 있는 영역이고요. 1영역부터 8영역까지 본다면 제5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지역사회복지론의 51번 문제부터 75번 문제까지 모두 25문제인데 전반부, 후반부 나누어서 두 강에 걸쳐서 해보겠습니다. 전반부에 13문제, 후반부에 12문제 해서 51번부터 63번 문제까지 전반부, 64번부터 75번 문제까지 후반부 이렇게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복지론의 총평을 해보면 최근에 지역사회복지론이 지문이 좀 짧으면서 쉽게 출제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2교시의 실천론, 실천기술론, 지역사회복지론에서 실천기술론이 좀 더 어려울 정도로 지역사회복지론이 최근에 쉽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론과 지역사회복지론을 전략 영역으로 2교시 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실천기술론 풀 때 말씀드리겠지만 실천기술론은 모델 문제가 많습니다. 모델 정리가 그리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약점이 있는 분들은 지역사회복지론을 전략 영역으로 생각하셔서 공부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51번 문제에서부터 63번 문제까지 보고요. 전반부에는 역사 문제가 있습니다. 연역을 좀 외우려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들어갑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지역사회복지의 이념은 무엇이냐? 1번의 전문화, 2번의 정상화, 이걸 normalization이라고 하죠. 탈시설화, 주민참여, 사회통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역주민은 지역사회복지의 이용자죠. 동시에 제공자라는 관점을 강조합니다. 지역사회 주민은 이 지역사회복지를 이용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후원자가 되어서 제공하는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느낌이 오죠. 주민 참여입니다. 주민 참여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지역 주민의 욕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주민의 주체성, 중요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주민의 주체성에 초점을 둔다. 그게 바로 뭐예요? 주민이 주체가 되어서 이루어지는 게 주민 참여입니다. 이 주민 참여의 동의어가 있다면 주민자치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주민자치로 시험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답은 4번입니다. 자, 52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길버트와 스펙트의 지역사회 기능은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이 두 분은 지역사회의 기능을 5가지로 제시합니다.
다섯 가지로 제시하는데, 첫 번째 상부상조 기능, 생산분배 소비 기능, 사회화 기능, 사회통합 기능, 사회통제 기능. 지역사회 기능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 이것을 제도와 연결해 보면 상부상조는 사회복지제도입니다. 사회복지제도가 상부상조 기능, 생산분배 소비 기능은 경제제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는 문제도 출제됐어요. 사회화 기능은 가정교육을 중시하는 가족제도입니다. 그 다음에 사회통합 기능은 종교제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사회통제는 정치제도가 된다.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 문제 박스는 무엇일까요? 지역사회가 공유하는 지식, 사회적 가치, 행동 양식을 끊고 지역 구성원들에게 전달한다. 지역사회가 있는데 그 지역사회가 공유하고 있는 지식이나 사회적인 가치나 행동 양식을 구성원들에게 전달하는 것, 이런 것을 우리는 사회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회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서도 사회화가 필요하죠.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직장이 추구하는 가치가 있을 겁니다. 공유하고 있는 지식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행동 양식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을 직장에 있는 구성원, 조직 구성원이라고 하죠. 조직 구성원에게 전달하죠. 그게 바로 직장에서 말하는 사회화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지역사회에서 나타나는 사회화가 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더 나아가서는 사회에 나가서는 이러이러한 가치가 바람직하다, 이러이러한 행동 양식이 필요하다라고 가정에서부터 교육을 합니다. 가족 구성원들에게 그것을 가르치는 게 일명 부모교육입니다. 가족에서 이루어지는 부모교육이죠. 그게 바로 가족제도에서 일어나는 사회화 기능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지역사회 복지론의 문제다 보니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사회화 기능 3번이 답이 됩니다. 자, 여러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회화에 대한 내용을 잘 기억해 주시죠. 자, 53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예전에 나왔던 패턴인데요. 더넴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지역사회 유형에 따른 예시를 네 가지로 제시했습니다. 자, 네 가지로 제시했는데 앞에 보시면 인구 크기, 두 번째가 인구 구성의 사회적 특수성, 세 번째가 경제적 기반, 마지막이 행정구역이 되겠습니다. 앞에 타이틀만 보면 맞습니다. 더넴은 인구 크기에 따라서 대도시, 중소도시로 나눈 겁니다. 인구 구성의 사회적 특수성에 의해서 외국인 촌이나 저소득층 지역, 우리가 보통 할렘가라고 하는 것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제적 기반은 농촌, 어촌, 광산촌이 경제적 기반에 따른 유형 분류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정구역은 특별시, 광역시, 도, 특광도, 시군구, 읍면동 이런 것들은 행정구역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바로 더넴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정도만 철저하게 아시면 돼요. 답은 5번입니다. 자, 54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54번 문제 별표 쳐주시고요. 한국의 지역사회복지 역사입니다. 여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답을 찾기는 쉬웠습니다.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은 재가복지봉사센터 설치 운영, 읍면동 복지허브화 사업 실시, 시군구 희망복지지원단 설치 운영, 요 세 가지가 잘 나옵니다. 1번, 2번은 좀 지엽적인 거예요. 그래서 별표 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 재가복지봉사센터 설치 운영은 1992년, 90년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읍면동 복지허브 사업은 2016년, 2010년대 맞습니다. 자, 이것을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로 낸 적도 있습니다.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가 동의어입니다. 읍면동 복지허브 사업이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입니다. 그 다음에 시군구에는 희망복지지원단이 설치 운영된 게 2012년입니다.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죠. 2020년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이 5번이다. 이렇게 답은 찾기 쉬웠어요. 자, 여기 카바 보이시죠? 외국 민간 원조 한국연합회. 말이 좀 어려운데 그냥 카바 정도 아시면 됩니다. 이 카바의 결성은 한국전쟁 후입니다. 한국전쟁에 의해서 카바가 결성됐다. 그 정도는 알고 계시죠? 그러면 1950년이 한국전쟁이니까 1952년에 결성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복지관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사회복지관 운영 건립 국고보조사업 지침 마련입니다. 사회복지관의 국고보조사업이 1985년에 사회복지사업의 개정으로 이루어지는데 여기 국고사업의 지침이 마련된 것은 그 후 3년 뒤인 1988년에 국고보조사업 지침이 마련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복지관입니다. 복지관 운영 건립, 국고보조사업 지침 마련은 1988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답은 5번입니다. 해설을 잠깐 보실까요?
제가 중간중간에 해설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편과 해설편, 저희 나눔북에서 출간한 교재는 두 권으로 전체 두 권으로 세팅되어서 이제 출간이 됐는데, 기출문제 보실 때 해설집도 잠깐 보시죠. 해설 내용도 볼 필요가 있는 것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문항 설명을 보시면 1950년대 외국 민간 원조 한국연합회 결성, 이 대목입니다. 1번 1952년 3월 당시 임시수도였던 부산에서 단체 간, 거기 보면 단체 간의 협력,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민간 원조 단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들이 서로 합쳐서 연합회가 만들어진 게 카바거든요. 7개 단체가, 7개의 외원단체가 처음 한국 외원단체 협의회를 결성하게 됩니다. 결성의 동그라미요. 그래서 우리가 1952년으로 아시면 됩니다. 1954년 총회에 따라 정관이 채택되면서 한국 외원단체협의회는 정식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50년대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카바 정도만 정리해 놓고 나머지는 그대로 제 설명대로 따라오시면 되겠네요. 답은 5번입니다. 자, 55번 문제 들어갑니다. 이것도 역사 문제인데, 자, 영국의 역사입니다. 영국의 역사가 지역사회복지에서는 많이 나와요. 영국의 지역사회복지 역사에서 영향을 준 사건, 과거부터 시대순으로 옳게 나열한 것은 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고서가 3개 나옵니다. 여기 보면 C번 보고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바클레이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버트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요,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영국의 보고서입니다. 보고서는 자, 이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하버그, 시하버그 이렇게 외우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연도는 지역사회복지를 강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보고서들이 그래서 1960년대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하버그의 C번 보고서, 여기서부터가 바로 1960년대부터 시작된다. 이걸 기본적으로 알아놓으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연도에 대한 것도 기억할 필요가 있지만 60년대부터 시하버그가 쭉 나왔구나 라는 것도 기억해 놓으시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거는 뭐냐? 이게 바로 그리피스 보고서입니다. 마지막에 그리피스 보고서가 있다. 이 문제는 지금 C번 보고서, 하버트 보고서, 버클레이 보고서까지만 나왔고 그리피스 보고서는 안 나와 있잖아요. 자, 먼저 토인비 홀 갑니다. 세계 최초의 인보관이죠. 1884년입니다.
자, 그 다음에 C번 보고서가 있습니다. C번 보고서는 1960년대부터라고 말씀드렸으니까 1960년대겠죠? 68년입니다. 자, 이 디귿도 별표 쳐야 돼요. 왜? 정신보건법이 이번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신보건법은 이전에도 출제가 됐어요. 영국의 정신보건법은 여러분 해설에 있는 대로 1959년입니다. 이 연도는 좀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정신보건법은 1959년. 자, 그 다음에 버클레이 보고서 C 하버그죠. 그래서 이 하버트 보고서가 먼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68년 다음이겠죠. 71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바클레이 보고서는 이거 다음이겠죠. 그래서 1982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그리피스 보고서는 1988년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연도를 좀 외우려고 노력하시되 이 보고서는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도 돼요. C 하버그. 그 다음에 60년대부터 쭉 60년대, 70년대, 80년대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그래서 기역과 디귿 이 순서, 기역과 디귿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쵸? 네. 아, 여기도 있네요. 기역, 디귿. 그 다음에 C 하버그 들어가면은 니은, 그 다음에 미음, 그 다음에 리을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C 하버그 외우시면 도움이 됩니다. C 하버그 외우면 도움이 되는 기출문제가 이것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한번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잘 외워놓으시면 시험 볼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답은 2번입니다. 56번 들어갑니다. 56번은 의미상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의미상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자, 다음 사례에 해당되는 지역사회복지 이론이 있습니다. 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돼요. 이번에도 두 문제 정도 나왔는데, 자, A사회복지관이 있어요. 민간기관이죠. 자, 지방정부죠. 공공기관입니다. A사회복지관은 지방정부로부터 보조금을 지원받은 후 지방정부의 요구와 통제를 수용하였다. 따라서 여기가 바로 권력기관입니다. 지방정부가 권력기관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A사회복지기관은 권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권력에 의존하고 있다. 왜요? 보조금을 지원받은 다음에 요구와 통제를 수용했기 때문에. 그래서 권력 의존 이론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의미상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이런 문제도 예전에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자, 57번 문제 들어갑니다. 57번 문제는 앞에 있는 지역사회복지 이론의 연속선상에서 볼 수 있는 문제인데 이런 패턴의 문제가 더 많이 나옵니다. 단순한 문제 패턴보다는 지역사회복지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박스형 문제인데, 자, 보세요. 첫 번째가 사회체계 이론입니다. 사회체계 이론의 키워드는 하위체계가 되겠죠. 하위체계와 하위체계 간의 상호작용. 지역사회복지는 많은 하위체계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하위체계 간의 상호작용을 강조하는 게 사회체계 이론이에요. 자, 오른쪽을 보면 갈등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그래서 이것은 아니다. 지역사회 내 갈등이 변화의 원동력이 된다. 그러면 갈등을 긍정적인 요소로 봤단 말이에요. 이것은 갈등이론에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갈등이론이 있습니다. 갈등이 왜 일어날까요? 불평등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자원의 불평등한 분배로 인해 이해관계의 대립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갈등이 발생하는 겁니다. 당연히 맞겠죠. 그런데 이러한 갈등이 바로 변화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갈등이론입니다. 그래서 갈등이론은 이 두 가지 정도만 잘 정리해도 돼요. 자, 니은 지문 맞고요. 디귿 지문, 자원동원 이론입니다. 이 자원은 인적 자원도 있고 물적 자원도 있겠죠. 지역사회복지하면서 인적 자원이나 물적 자원의 동원 이런 것을 강조하는 것이 말 그대로 자원동원 이론이에요. 그런데 오른쪽에 보면 인간행동은 타인이나 사회환경과 상호작용하는 동안에 학습된다. 엉뚱한 것이 나왔죠. 우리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에서 배우는 행동주의 학습 이론에 해당되는 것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엉뚱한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사회자본이론이 있습니다. 지역사회복지에서 최근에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사회자본이론의 키워드를 좀 뽑아드린다면 첫 번째가 신뢰입니다. 두 번째가 네트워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호혜성입니다. 이런 단어들이 바로 사회자본이론의 키워드가 돼요. 신뢰와 네트워크를 통해 지역사회 문제를 위한 규범 등이 형성된다. 사회자본이론 맞습니다. 이해됐죠? 네, 그래서 사회자본이론의 신뢰, 네트워크, 서로 간의 호혜성 이런 것들이 사회자본이 창출되게 되고 그 사회자본에 의해서 지역사회복지가 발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옳은 내용은 바로 니은과 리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답은 2번입니다. 이 문제는 좋은 문제니까 꼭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57번 문제 체크. 자, 57번 문제 해설을 잠깐 볼까요?
57번 문제 해설에 보면은 자원동원 이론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원동원 이론은 사회운동 조직의 역할과 한계를 규명한 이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원이 무궁무진하지 않죠. 그래서 한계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자, 사회운동의 성공과 실패는 동그라미 1, 조직원의 충원이다. 이게 뭐예요? 인적 자원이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2, 자금 조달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물적 자원이죠. 자금 조달 그리고 적절한 조직 구조를 개발할 수 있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러한 조직 구조를 잘 개발해야, 그렇죠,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이 잘 동원되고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정리하면 되고요. 답은 2번입니다.